다 있어. 이거는 쓰는 거 보는 거고. 체본 어디 있어? 체본 어디 있어?
이
내가 이제 바보인 거야.
탁 끊어가지고
진짜라니까요.
진짜 있어. 내가 부가 뭐.
붓이 참, 뭐, 붓이가
자네들 싼 거는 하네.
일반적인 생각했던 글씨 한문 봤던 그런 조형의 이 선이를 버려야 돼.
선생님이 좀 싫어서.
안 맞아도 6학년
야, 이것은
아무 그래 좀 못하면 너도 좀 못하면 좋아.
모두 보시나시죠.
아이,
그랬으면
왜 이리 갈라지?
코너로 당긴 다음에 울림 같아 이렇게
속도 빨라지 말라지 그거 먹고 너가 더 붙잡고 한두
서서히
소문 전부 다
내가?
이렇게 빠져나간다.
내가?
예.
연결시켜 주이소.
어느 놈이 그리 된다.
예.
또 그래서 오신다 또. 내 모양으로 나 그래서 왔어.
어제가 아니고
동물들이 그
복사파 복사. 근데 선생님이 왜 그래 있어서 하더라고. 체본 그래 해놨지 않습니까?
어제
그랬지.
복사기 돌려온다.
다른 거는 체본대로 못 쓰면서 나쁜 거는 그래 한다 그래도.
이리만 이어 찔 보시고 이래 지금 이어가면 이상해져.
이렇게 받았어.
자꾸 소심해지는 것 같아요. 괜히 돈 들었어.
이
손
두천 일구의 인물이 많대.
누구예요? 좀비 형님,
오늘 나 그 사람 소문에는 일구의 인물이 엄청나네.
그 도리 형님도 있고.
그 사람 인물이 무슨 돈
이 종이가 붓이 잘 안 나가.
그런 사람 얘기 그 사람.
아까 ES 그 종이는 좋고.
종이가 많이 질깁니다. 이 종이가 좀 빡빡하네.
아니 아까 그거 아까 그 ES 그거 좋아.
아까 김건하 씨 종이는 미끄러운 종이고 그건 아주 그런 천지필방 종이 좋은 거야.
이거는
옛날 종기인데 요새 거는 그거 안 나오더라니까, 그게.
필요해?
필요하지.
아, 내가 한건 줄게. 있어.
형님 거 말고, 형님 거도
내일. 아니, 그래, 내가 있어, 그런 거. 나는 니 거는 사놨잖아.
노란 거.
그래.
오케이.
내일 낮에 한번 와.
두 번 줘요.
내 사무실로 와. 에이?
알겠습니다.
응.
그럼 넉시합시다, 이거.
예, 예.
많이.